딤프 뮤지컬 아카데미가 제8기 교육생을 선발하고 본격적인 교육과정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문화예술위원회 후원의 문예진흥기금 보조사업의 일환으로 운영되는 아카데미는 대구국제뮤지컬페스티벌이 뮤지컬 인재개발 및 양성을 위해 2015년부터 운영하고 있는 뮤지컬 전문교육 프로그램입니다. 김지식 작가, 구지영 작곡가, 뮤지컬 배우 김태윤, 이삭 등 수많은 인재들이 수료 후 뮤지컬 현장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총 192명의 지원자가 참여한 제8기 DIMF뮤지컬아카데미는 최종 선발된 48명의 교육생과 함께 8개월간의 여정에 돌입합니다. 선발된 교육생 중에는 꾸준히 관련 활동을 쌓아온 전문가와 뮤지컬 시장을 선도할 타 업계 종사자들도 있어 뮤지컬 분야의 지평을 넓힐 것으로 기대됩니다. 딤프 배성혁 집행위원장은 올해 여덟 번째를 맞이하는 딤프 뮤지컬 아카데미는 양질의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을 것이라며 포부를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도민방송TV 김유진이었습니다.